오늘 점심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누마루집이 생각나서 출발합니다. 점심은 단체가 아니면 예약 없이 그냥 가도 바로 먹을 수 있어 제가 자주 찾게 됩니다. 가는 길은 무거동 신복 로터리에서 고속도로 출구와 울산대 출구 사이길로 우회전하여 대형 주차장에 진입하면 됩니다. 주차 걱정 없이 넓은 주차장이 있어 단체 외식과 모임도 가능합니다. 이 층으로 걸어 올라가야 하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어 어르신들은 좀 힘들어 하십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브레이크 타임도 있습니다. 내부는 큰 홀에 테이블이 자리하고 있고요. 방도 많이 있어 단체 회식 장소로도 좋고 조촐한 인원이 식사하기도 좋은 장소입니다. 대표 메뉴는 황제 백숙, 문어 백숙, 문어 오리 불고기입니다. 이렇게 메뉴를 보니 몸보신하기 좋은 곳이네요. 시간이 넉넉하고 푸짐하게 즐기려면 대표 메뉴를 맛보시면 되고요. 주 메뉴를 조금 더 다양하고 저렴하게 즐기려면 점심 특선 메뉴를 선택하면 됩니다. 우리는 점심 특선 문어 코다리 전복 돌솥밥을 주문했어요. 주문을 완료하니 기본 반찬이 나왔어요. 방문할 때마다 조금씩 바뀌는 이 반찬은 메인 음식이 나오기 전 집어 먹다 보면 흰 살밥이 생각나면서 이 반찬으로도 밥 한 공기 뚝딱 비울 정도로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제공된 반찬들은 부족할 경우 셀프바에서 원하는 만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푸짐한 인심이 느껴지는 이곳에서는 일 인 한 개의 달걀 후라이도 제공하는데요. 개인의 취향대로 구워서 먹으면 됩니다. 드디어 주문한 메뉴가 도착했어요. 강황 전복 돌솥밥은 전복 이외에도 고구마, 콩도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돌솥밥의 밥을 앞접시에 담고 돌솥에는 숭늉을 부어서 누룽지 밥으로 먹을 수 있어요.
문어 코다리찜은 살짝 초벌로 익혀서 나오는데 코다리 이외에도 꽃게, 조개, 가자미도 들어있고 문어도 통으로 한 마리 들어있어서 한 번만 끓으면 가위로 잘라서 푸짐하게 먹을 수 있어요. 식사를 마치면 셀프바에서 식혜를 가져와서 마실 수 있습니다. 간단하지만 든든하게 먹고 싶은 분들은 한번 들러서 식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인원이 많지 않아 예약 없이 방문했지만 만족하고 갑니다.